울주 배와 단감에 한정되던 울주군의 농산물 수출이 고품질 다양화로 새로운 활로를 찾고 있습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 확진자 재택치료를 원칙으로 제시하면서 재택치료 때 산소 포화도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울산 시민의 육십육 퍼센트가 부울경 메가시티는 시기상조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대자동차 울산공장이 올 들어 처음으로 오늘 공장 전체에 대해 주말 특근을 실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ubc 프라임뉴스입니다. 울산 지역은 오늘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저녁부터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일 도, 낮 최고기온 십삼 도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으며 체감온도는 한때 영하 사 도까지 떨어져 추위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주말 이후 월요일 새벽에는 겨울비가 잠시 내리겠고 오전에 비가 그친 뒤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오늘 울산에서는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열일곱 명이 발생했습니다. 신규 확진자 가운데 네 명은 수도권 확진자와 여섯 명은 기존 확진자와 접촉했고 나머지 일곱 명은 감염 경로를 파악 중입니다. 거주지별로는 북구가 여덟 명으로 가장 많았고 남구 다섯 명, 울주군 두 명, 동구와 중구가 각각 한 명입니다. 울주군의 농산물 수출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고품질로 단가를 높이고 품목도 점차 다양화하면서 현지에서 인지도를 쌓아간 영향으로 보입니다. 윤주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주 단감이 베트남 수출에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수출길에 오르는 울주 단감은 오 킬로그램짜리 천이백 상자, 육 톤 물량으로 사천이백만 원 상당입니다. 올해는 탄저병 때문에 수출 물량이 삼십육 톤으로 절반가량 줄었지만 수출액은 지난해와 비슷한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동남아 수출을 시작한 울주 단감은 중국산의 물량 공세에 밀리기 시작하자 고품질 전략을 세우고 지난해부터 베트남을 공략하면서 단가를 대폭 올렸습니다.
베트남 가면서는 고품질로 해서 크기도 크고 풍미도 좋고 맛도 좋은 것만 엄선해가지고 보내기 때문에 좋은 가격을 받으면서 보내.
울주 배의 경우 지난해 생산량이 줄고 코로나로 통관에 문제가 생기면서 수출 물량이 줄었지만 가공식품인 배즙 수출량을 늘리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여기에 상북면의 전통주와 범서읍의 알로에도 소량이지만 수출에 나서 울주군의 농산물 수출 품목은 다섯 개로 늘었습니다.
내년에는 농업인들의 소득 향상을 위해 단감즙 판매와 함께 수출선도 다양화할 계획입니다.
울주배와 단감에 한정되던 울주군의 농산물 수출이 고품질 다양화로 새로운 활로를 찾고 있습니다. ubc 뉴스 윤종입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 확진자에 대해 재택치료를 천명했습니다. 병상 여력을 고려한 고육지책인데요. 집에서 코로나와 맞서 싸울 때 꼭 챙겨봐야 하는 것이 산소 포화도라고 합니다. 씨제이비 홍우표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 신규 환자에 대해 원칙적으로 재택치료를 내세운 이유는 선택과 집중에 의미가 있습니다. 칠십 대 이상이나 당뇨, 신장질환 등 기저질환이 있는 고위험군에 대한 치료에 집중하고 수도권뿐만 아니라 지방까지 중환자 병실이 동난 상황에서 의료진과 장비에 대해 추가 여력을 확보하겠다는 것입니다.
증상이 경미하고 증상이 없는 사람들은 병원에 있을 필요는 사실은 없어요. 집에서 뭐 자가 격리하고 이제 뭐 증상에 따라서 대증 치료를 하면 되는데,
다만 재택치료를 할 때 스스로 꼼꼼히 챙겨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산소 포화도입니다. 혈액의 산소가 얼마나 녹아있느냐, 바꿔 말해 원활한 호흡이 가능한가를 알 수 있는 측정 지표로 구십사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즉시 입원 대상입니다. 그런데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이후 나타나는 폐렴 증상은 여느 폐렴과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대개 일반 폐렴은 호흡곤란으로 이상 신호를 즉각 알아챌 수가 있는데 코로나십구는 호흡곤란이 올 때쯤이면 이미 산소 포화도가 뚝 떨어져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 폐렴에서는 이상하게 산소 수치가 많이 떨어졌는데도 증상을 잘 못 느끼다가 이제 심하게 악화된 이후에 증상을 나타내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이제 재택치료할 때는 타이밍이 중요한데 이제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이송체계나 이런 게 원활히 작동을 안 하면 문제가 될 수가 있죠.
보건소를 통해 지급하는 자가치료 키트에 포함된 산소 포화도 측정기를 통해 자신의 혈중산소 농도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씨제이비 홍우표입니다.
현대자동차 울산공장이 올 들어 처음으로 오늘 공장 전체에 대해 주말 특근을 실시했습니다. 그동안 반도체 수급난 때문에 순환 휴업과 주말 특근을 조정하는 방식으로 공장을 가동해온 현대차는 울산의 다섯 개 공장 전체에 대해 평일 근무와 같은 이 교대 방식으로 공장을 가동했습니다. 이번 주말 특근으로 오천여 대가량을 추가 생산하게 된 현대차는 앞으로도 부품 수급 상황에 따라 특근을 늘려 길게는 일 년 가까이 밀려있는 신차 출고를 앞당길 계획입니다.
울산 시민의 육십육 퍼센트가 부울경 메가시티는 시기상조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케이엔엔 부산방송이 여론조사기관 폴리컴에 의뢰해 지난달 이십 일부터 이틀간 부울경 거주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각각 팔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울산 시민 응답자 세 명 가운데 한 명꼴인 육십육 퍼센트가 부울경은 시기상조라고 답해 세 시도 가운데 가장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 중앙정부에 관철해야 하는 과제로 울산 시민 삼십오 점 팔 퍼센트가 생명과학 클러스터 구축과 울산의료원 건립 등 의료복지를 선택했습니다. 울산지방법원 정재민 판사는 부모를 흉기로 위협한 혐의로 기소된 삼십 대 아들 A씨에게 징역 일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자신의 집에서 아버지가 자신에게 욕설을 했다는 이유로 아버지와 계모를 흉기로 위협하고 집에 있는 기물 등을 파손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법원은 A씨가 이미 여러 차례 동종범죄를 저질러 누범기간과 집행유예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존속 협박죄를 저질러 가중 처벌했습니다. 남구 장생포 문화창고의 누적 방문객이 개관 오 개월 만에 삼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남구는 지난 유월 개관한 장생포 문화창고의 누적 방문객 수가 지난달 말 기준 삼만 명을 넘어섰으며 하루 평균 이백 명 가까이 다녀간 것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문화창고의 이색적이고 수준 높은 전시회와 북카페 등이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울산 부유식 해상풍력과 미래차 전환 사업이 탄력받을 전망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최근 이공오공 탄소중립 에너지 기술 로드맵을 발표하고 이십 메가와트급 초대형 해상풍력 발전기와 시스템 기술 개발 사업을 십삼 대 핵심 사업 가운데 하나로 꼽았습니다. 또 내년부터 자동차 기업 근로자의 미래차 전환 교육과 스마트 특성화 사업 등 미래차 사업 재편 준비 대응 역량 강화를 위한 다양한 사업도 추진합니다.